철수는 여행을 하다가 그만 가방을 잃어버렸답니다. 잃어버릴 수 있는 곳은 두 군데래요. 공항 아니면 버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두 철수의 일행 ABC는 다음과 같이 철수가 ABC란 사람하고 같이 여행을 갔는데 걔네가 목격한 바를 이야기를 한 거야. 이 중에 진실을 얘기한 사람은 단 한 명. 그럼 한 명만 참이고 나머지 두 명이 거짓이 될 수 있는 그런 진술을 보셔야 되는데요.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진실을 말한 사람은 누구며 그럼 가방을 잃어버린 장소는 어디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과연 공항이냐 버스냐 둘 중에 하나죠? 지금 공항이냐 버스냐 둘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서 먼저 첫 번째 가정합니다. 나는 공항에서 잃어버렸다. A가 아니죠. 지금 첫 번째로 공항에서 잃어버렸다고 가정하고서 참인지 거짓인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나는 이제 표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A가 진술한 거, B가 진술한 거, C가 진술한 거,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아니다. 나는 버스에서 잃어버렸다 라고 생각하고서 참과 거짓을 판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항에서 잃어버렸대요. 공항에서. 그럼 외워. 공항, 인천 airport. 공항에서 잃어버린 거야. 그럼 A가 한 말은 맞을까요? 철수 글쎄 공항에서 잃어버렸대. 공항이라고 가정했으니까 맞는 거죠? True. 그럼 B가 말했어. 철수 글쎄 버스에서 잃어버렸대. 그 말은 거짓이죠. 왜 우리가 공항에서 잃어버렸다고 가정했으니까 거짓입니다. 그러면 C가 말했어. A는 거짓말이다. A가 한 말은 거짓말이다. 근데 지금 공항에서 잃어버렸고 A는 공항에서 잃어버렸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A가 한 말은 참말이죠. 그러니까 얘 거짓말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거짓이 되는 거죠. 따라서 경우가 맞아요. A 혼자 진실을 말하고 있고 공항에서 잃어버린 거 맞죠? 따라서 진실을 말한 사람은 A고 어디서 잃어버렸냐면 공항에서 잃어버렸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버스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니다, 무슨 공항이냐. 내가 봤는데 버스에서 잃어버렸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버스에서 잃어버렸다고 하면은 A가 한 말은 참일까요? 철수가 공항에서 잃어버렸대. 거짓말이죠. 버스에서 잃어버렸어요. 그럼 B는 버스에서 잃어버렸대. 참일까요? 참입니다. C가 말했어요. A 거짓말하고 있어. 맞죠? 거짓말한 거 맞잖아요. 그죠? 원래 버스에서 잃어버렸는데 A가 공항에서 잃어버렸다고 거짓말했죠? 그러니까 거짓말한 거는 맞으니까 참이 됩니다. 따라서 이 케이스는 되지 못해요. 참이 두 명이나 있잖아. 이런 참이 한 명만 있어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정답은 여전히 변함없이 1번이 되겠습니다.